양양군 남쪽 끝자락에 위치한 하월천리입니다. 우거진 숲과 동해바다가 인접해 있는 아름다운 마을로 유명한 곳인데요.
몸도 달래고 마음도 달래고 시름도 달래는 달래촌.
오.
힐링 치유 마을입니다. 치유 음식이 있고 치유 센터, 힐링 센터, 치유의 숲. 거기에 또 몸과 마음을 달래주는 트레킹 코스 달래길. 여기는 온통 그 달래주는 마을입니다.
마음이 번잡할 때, 자연 속에서 쉬고 싶을 때, 도시를 벗어나 그 어떤 소음과 공해가 없는 조용한 곳에서 마음의 휴가를 떠나 잠시 쉬어갈 수 있는 곳인데요. 빠르고 치열한 일상에 힘겨워하는 사람들을 달래주는 힐링 마을입니다. 근데 제가 밥을 못 먹고 와서 배가 너무 고파요.
네. 어. 어떡하죠?
우리 밥부터 먹고 좀 하면 안 될까요?
그래요. 우리 저기 보약 같은 그 건강 밥상 드시러 갑시다.
와, 너무 좋아요.
예, 예, 예.
가요, 가요. 정갈하게 차려진 건강밥상, 양양 특산물과 함께 직접 채취한 재료만을 사용해 만들었는데요. 천혜 자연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합니다. 이것이 바로 입맛을 챙겨주고 각박한 삶을 살아가는 도시인들에게 작은 위로가 되는 힐링 푸드입니다.
건강한 밥을 드실 수 있도록 무농약 인증 받은 쌀로 밥을 짓고요. 밥 위에 지금 들어가 있는 버섯들이 어, 능이버섯, 까치버섯, 표고버섯, 밤, 대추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보약 한 첩을 드시는 것 같은 그런 보약 밥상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변해가는 도시인들도 이곳의 음식을 맛보면 단골이 된다고 하는데요. 평소 인스턴트 음식으로 끼니를 때우며 자극적인 맛에 길들여진 저의 입맛까지 사로잡았습니다.
아, 진짜 너무 맛있어요. 저 이렇게 먹다가 살쪄서 갈 것 같아요, 하루 만에.
건강밥상을 저만 먹을 순 없잖아요. 강원도의 맛을 찾아온 손님들에게는 건강한 기운까지 듬뿍 담아냈습니다. 그 맛이 어떠신가요?
저희가 좋아했던 그런 산나물들이 많거든. 그래가지고 그게 이런 산촌 느낌?
먹고 나니까 굉장히 건강해지는 느낌을 받았고 신선하고 깔끔하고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이곳에서는 자연을 몸소 느끼는 트레킹도 할 수 있습니다. 지친 몸과 마음을 치유하는 네 가지 코스. 그중 동해바다의 아름다운 정취를 보러 가는 이 길은 가족, 연인, 때로는 혼자 걸어도 좋습니다. 그리고 걷다 보면 들을 수 있는 자연의 이야기는 덤이라고 하는데요.
이천십일 년 일월 삼십일 날 저 윗동네에서 산불이 나가지고 여기가 벌겋게 막 타는데 이 소나무들이 그 뜨거운 그 화마에도 살아남은 소나무예요. 제가 이 길을 걷는 분들한테 힘들면 오라는 거예요. 어, 불에도 굴하지 않고 살아남은 우리가 네. 너희들한테 기운을 줄 테니까 달래줄 테니까 와라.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예술가는 자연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빠르게 흘러가는 일상을 뒤로하고 한 걸음 한 걸음 자연을 향해 내디디며 길 위에 인생의 추억을 기록해봅니다. 정상에서는 탁 트인 경관에 그동안